안녕하세요. 오늘은 일본 온지 하루차 되는 날이에요. 눈 떠보니 언니는 회사 가고 저만 덩그러니 남아있네요. 하루 만에 향수병에 걸렸나. 아침부터 다운되는 거예요. 일단 냉수 한 잔 마시고 생각하기로 했어요. 냉수를 마셔도 기분이 다운되어 있길래 일단 밀린 편집을 마무리하고요. 아침으로 어제 저녁에 편의점에서 산 계란이랑 허브맛 닭가슴살 그리고 언니의 강추템인 탄산수 하나 먹었습니다. 아까도 말했다시피 너무 기분이 안 좋길래 열심히 꾸미고 놀러온 것처럼 굴어야겠다고 생각했어요. 오늘의 OOTD 귀엽죠? 까르. 아, 그리고 향수병인 줄 알았는데 그냥 감기 걸린 거였어요. 3시간 동안 돌아다니고 나서 집에 왔는데 깨달은 거 있죠.
젠준 어쩐지 목이 아프더라.
마트에 들려서 도시락 같은 거 하나 사서 먹으려다가 귀찮아서 돌아갔고요. 긴자 구경하다가 제데리아 본 거 있죠. 어함 웃기지 않아요? 약간 젤데바라 같고. 근데 큰일이에요. 당연히 가방 가져가서 봉투 안 받았는데 파가 자꾸 튀어나와요. 걸을 때마다 파 냄새 미쳤어요. 일단 빠르게 편의점 가서 밥 사고 집으로 돌아갑시다. 오늘 이런 거 샀고요. 배가 너무 고파서 어서 라면에 숙주 추가해서 먹어줬답니다. 오니기리랑 도넛 먹고 최애 음료 마시면서 편집하다 열 더 올라가지고 바로 잤어요. 저녁이 돼서 언니랑 밥 먹으러 나왔는데 원래 샤브샤브 먹으려다가 사람 많아서 야키니쿠집 왔어요. 여기 혼자 가는 사람들도 많은 식당이래요. 맛있겠죠? 차라리 목에 기름 칠하니까 감기가 달아난 느낌. 그리고 이불이랑 베개 사서 집으로 돌아갔답니다. 그럼 뿅.